제칠십오 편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무릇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칠십오 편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주관하십니다. 입니다. 연말 연초가 되면 사람들은 계획을 세우곤 합니다. 한 해를 돌아보고 달성하지 못한 목표들을 체크해 본 다음에 다음 한 해에는 어떤 것들을 해보겠다라는 다짐을 하는 것이죠. 대개는 학습의 목표나 사회적 목표, 그리고 개인적 목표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언어를 공부해보겠다. 또는 승진하기 위해 노력을 하겠다. 내 몸을 위해 다이어트를 하겠다. 등등의 계획을 세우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한 해가 지나고 나면요, 이 계획들 중에 잘 지켜진 것도 있지만 잘 안 지켜진 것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아예 손도 못 댄 계획도 있죠. 그만큼 우리의 계획에는 여러 가지 변수가 있고요. 우리는 이것들을 다 주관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다 라고 하죠.
결국 만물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아삽의 시편에서도 그런 하나님에 관한 노래가 나옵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칠십오 편은 아삽의 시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인도자는 요즘 말로 하면 성가대 지휘자 정도 되겠네요. 그 찬양의 리더의 지휘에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라는데 <clears throat> 알다스헷의 의미는 do not destroy, 그러니까 파괴하지 마소서, 멸망하게 하지 마소서라는 의미입니다. 이를 두고 어떤 분들은 이 시의 운율과 형식, 단어들을 파괴하지 말고 그대로 부르라는 의미입니다 라고 설명하는데요. 이것은 맞지 않는 것 같아요. 많은 학자들의 견해는요, 그 당시 구전되어 오던 알다스헷이라는 노래의 멜로디에 멸망하게 하지 마소서라는 그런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 멜로디에 이 가사를 붙여라 라는 의미로 봅니다. 마치 우리나라 국가가 한때 고별이라는 노래의 멜로디를 차용한 것과 같죠. 그런데 참 재미있는 것은 오늘 아삽의 시는 하나님께 심판을 촉구하거든요. 오만한 자, 교만한 자를 벌하시라고, 하나님 벌하소서 하는 내용인데 원래 멜로디는 제목이 뭐라고요? 파괴하지 마소서입니다. 저는 이 관계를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이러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공의로 심판을 해야 되는데 저들도 구원받아야 하는 사람들이니까요. 자꾸 그 심판을 미루시고 기회를 주는 거죠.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가 충돌하는 모습을 그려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아무튼 오늘의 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만한 자와 교만한 자들이 세상에서 뿔을 세우고 말을 하는 것이 참 못마땅하다라는 시인의 시각으로 시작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세상의 주관자이시고 심판자이신데 자기 자신이 잘났다고 하는 자들이 득세합니까? 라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 시인의 외침입니다. 고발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한 자신의 계획이 있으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있는 거죠. 우리의 슬픔과 아픔이 해결되는 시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는 소망이 됩니다. 우리는 세상에 볼 때 되게 어리석고 우둔해 보이지만 결국 세상은 우리가 지혜롭다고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어느 것 하나 의지할 수 없는 세상과 달리 하나님은 우리의 의지의 대상이 되시거든요. 판단하시며 심판하시며 또 그와 반면에 억울한 자들에게는 친구가 되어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목청껏 찬양할 수 있는 것이지요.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살피시니 교만한 자들을 누르시고 오히려 약한 자들에게 강함을 허락하시고 높이시니 우리는 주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의 찬송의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소망을 잃지 않아야 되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인간들이 이걸 주관한다면은요, 우리에게 소망이 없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모든 것을 아시고 계획과 때가 있으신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것은 우리의 소망이 됩니다. 그분은요, 우리의 약함도 아시고 연약함으로 힘들어하는 존재가 우리라는 것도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약할 그때 강함을 주시고요, 교만하고 오만한 자들이 믿는 자들이 핍박하고 업신여길 때 그 가장 중요한 순간에 그들을 심판하시며 믿는 자들의 손을 들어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 편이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기억하시며 하루를 승리로 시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clears throat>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주님, 늘 선한 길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라는 기도를 솔직하게 드리시고요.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두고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